더 이상 못 참겠다. 제주 제이 공항 조속건설 쟁취하자. 쟁취하자. 가덕도는 되고 제주 제이 공항 반대하는 위성곤, 오영훈, 송재우 의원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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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성곤 의원은 서귀포 시민의 명령에 따르라! 국민의 안전을 볼모로 제이 공항 반대하는 놈들 제주에서 몰아내자! 안전한 제이 공항 조속히 건설하여 국민의 안전 지켜내자! 문재인 대통령 공약 제주 제이 공항 조속건설 이행하라!
성명서 제주 제이 공항 여론조사 서귀포시 제주 동부지역 성산읍 주민의 압도적인 찬성 증명. 국토부는 주저 말고 해당 지역 주민 의견 즉시 반영하라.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여론조사 결과를 두고 반대측은 여론조사의 수치상의 이유를 내세우며 내세우며 공항 건설을 공항 건설을 철회해야 한다고 하고 있다. 우리 찬성단체는 지역 갈등을 부추길 수 있는 여론조사를 원론적으로 반대해왔다. 하지만 제주도와 도의회, 국토부의 합의에 따라 참고용 자료로 의견 수렴을 하는 방안으로 우리들도 대승적으로 합의 결과를 수용했다. 하지만 반대측은 여론조사를 정책에 반영하려고 떼를 쓰며 여론을 호도하고 있다. 이것은 삼자 합의를 무시하는 처사이고 제주도를 둘로 나누어 지역 이기주의를 조장하고 갈등을 더욱 증폭시키는 행태이다. 사실 수치 통계를 면밀히 바라볼 필요가 있다. 제주시 찬성, 제주 동부지역 찬성 승리, 성산읍 지역 절대우위 찬성, 제주 서부 반대, 제주시 반대. 이 결과를 보면 제주 제이 공항 예정지인 성산읍과 거리가 떨어져 있는 지역인 제주시와 제주 서부지역이 반대를 한 것이다. 과연 이 여론조사 결과가 제주의 미래와 환경을 생각해서 반대를 했다 보는가? 많은 도민은 달리 생각하고 있고 우리가 보는 견해도 제주시와 서부지역 주민의 기대 이익이 없다고 판단한 결과인 것이다. 제주시는 현재 공항이 존재하기에 같은 제주의 양대 시 중 하나인 서귀포시와 시민들에게 기득권 및 경제 효과를 빼앗긴다는 조바심의 반증이며 제주 서부 지역은 자기 지역으로 오지 않는 이상 불편함은 마찬가지로 보고 있다. 대승적인 판단이 아닌 이런 지역 이미지와 단순하고 정확하지 않은 통계 수치로 제주의 미래를 결정해야 하는가. 반대측의 말로라면 모든 국가의 국책사업은 여론조사해야 함을 국토부 또한 명심해야 할 것이다. 공항은 국민의 안전과 도민의 편의를 위해 고도의 전문성과 장래 수요, 예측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하는 부분임에도 연예인 인기 투표하듯 여론조사 결과만 가지고 국토부와 제주도를 압박하는 반대측 행태는 도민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국민의 안전은 뒤로 한 채 반대단체 수장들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제주 제이공항을 정치적 수단으로 악용하며 국민을 볼모로 삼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이러한 행태가 계속된다면 도민 갈등은 더욱더 커져만 갈 것이다. 제주발전연구원에서 성산읍을 포함한 제주 동부지역이 마을 소멸 위험지역으로 발표했다. 발표자에 따르면 서부지역의 두 배가 넘는 인구가 유출되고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 이로 인하여 제주 인구의 삼분의 이가 제주시 동지역으로 쏠리는 비대칭적인 인구 분포가 되고 있고, 이러한 결과로 교통, 주거, 의료, 교육의 격차는 서귀포시역을 포함한 은밀한 지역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다. 각종 사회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제주시의 문제를 해결하고 서귀포시, 제주 동부와 서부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제이공항 사업은 제주의 불, 불, 필수 불, 불가결한 사업이다. 서귀포시 지역구 위성곤 국회의원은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에는 동참하면서 정작 자기 지역구 공항 건설에는 먼산 쳐다보듯 하는가. 서귀포 시민들의 선택을 받은 일꾼인 위성곤 국회의원은 누구의 국회의원이며 누구를 위한 국회의원인가. 표를 의식해서 이제까지 나서지 못했다면 제발 이제는 서귀포 시민의 찬성 결과를 엄중히 받들어 적극적으로 나서서 서귀포시에 들어서는 제주 제이공항을 건설하는 데 앞장서주기 바란다. 또한 제주도정도 이러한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고 주저 말고 제주 제이공항 필요성을 국토부에 강력하게 피력하고 추진하기 바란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제주 제이공항 건설촉구 범도민연대 성산읍 청년희망포럼.